남포시 강서구역 덕흥리에서 사는 김인성, 황금숙 부부는 홍안의 시절부터 머리에 흰 소리가 내리고 있는 오늘까지 22여 년간 그 어떤 명예나 보수도 바람이 없이 원군 사업을 잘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원군의 길에 처음으로 나선 것은 1980년대 말이었습니다. 그때 철도 부문에서 사업하던 금숙 동무는 김인성 동무와 결혼하고 농촌 지역인 여기 덕흥 땅으로 옮겨와 일하게 됐습니다. 이들이 새로 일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목격하게 된 것은 이곳 인민들이 군인들을 위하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도 저들처럼 군대를 돕자. 이렇게 결심한 금숙 동무는 집짐승들을 많이 길러서 인민군대를 도울 결심을 하고 남편인 김인성 동무에게 자기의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최전연 처소에서 군사복무를 하는 나날이 정대가 든든해야 조국의 안녕도 가정의 행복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을 심장 깊이 절감한 김인성 동무는 아내의 생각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처음 한두 마리의 돼지를 기르면서 경험을 쌓은 금숙 동무는 단꼬번에 여러 마리의 돼지를 기를 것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날이 감에 따라 돼지들이 커가면서 힘에 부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난 문제는 모기 보장이었습니다.
영철이 아버지 어머니가 그때 이 돼지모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등에다가 이 풀단을 지고 다녔습니다. 이 집 근처에 있는 풀이란 풀은 다 뜯고도 모자라서 멀리까지 나가지 않으면 안 됐는데 그때마다 이 어린 아이들 때문에 마음을 많이 썼습니다. 이다 나니까 그저 그 아들한테 딸 하나 맡겨서 집에 놔두고 작은 딸은 없고서 이렇게 나가서 풀에서는 이고 들어오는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 내가 언젠가 아이 없고 풀 이고 이거 다니기 힘들지 않나 하고 물은 적이 있는데 웃으면서 하는 말이 그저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니까 하나도 힘들지 않다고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영철이 아버지도 그저 일 나갔다 들어올 적마다 풀찜이고 물 줄줄 흐르는 이 풀단까지 지고 들어오던 게 눈에 선합니다.
어려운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었지만 군인들을 위하는 이들 부부의 마음은 더욱 뜨거워 만졌습니다.
이 과정에 이들 부부는 열종만 가지고서는 많은 집짐승을 제대로 기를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축산과 수의 방역 부문에 대한 참고서들을 구해서 보면서 집짐승 기르기에 대한 상식을 하나하나 익혀나갔으며 모기 문제를 해결할 방도도 찾았고 모기 단위를 낮추면서 정체율을 높이기 위한 경험도 터득했습니다.
사실 말이지 맡은 일을 하면서 돼지를 비롯해서 수십 마리의 집짐승을 키운다는 것이 흔치 않았습니다. 내가 자주 앓곤 해서 남편과 딸에게 정말 부담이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고생하는 남편과 딸을 보기가 참 딱해서 남편에게 이제라도 그만두는 것이 어떤가고 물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큰 소리가 한마디도 없던 남편이 그때 저희 말을 듣고는 대뜸 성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말이라고 하는가? 힘들다고 중도에서 그만둘 바에야 시작은 왜 했는가? 그래, 우리가 처음 이 길에 나설 때 이만한 고생을 각오하지 않았단 말인가? 당신이 군인들을 위해 한 몸 다 바치겠다고 한 말은 입에 침 바른 소리였는가? 그때 원군의 길을 끝까지 가겠다고 결심을 다지며 흘린 눈물은 거짓 눈물이었단 말인가?
이렇게 서로 돕고 이끌면서 이들은 해마다 많은 양의 고기를 생산해서 인민군 군인들에게 보내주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원군뿐 아니라 절세위인들을 높이 우러러 모시는 사업과 희천발전소 건설장을 비롯해서 사회주의 건설장들에 대한 지원 사업에도 적극 참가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이들 부부의 애국적 소행을 높이 평가하시어 여러 차례나 감사를 보내주시고 사랑의 선물도 거듭 안겨주시는 크나큰 은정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김인성과 황금숙 동무들은 위대한 장군님의 그 사랑과 믿음에 원군을 더 잘하는 것으로 보답할 불타는 맹세를 안고 더욱 분발해 나섰습니다. 이들은 대학으로 가고 싶어하던 두 딸도 아들처럼 성스러운 조국보위 처소에 내세웠으며 맏딸 은화가 군사복무를 마치고 제대되어 왔을 때에는 원군의 길을 이어가도록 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군관으로 복무하는 아들 김영철 동무가 소대원들과 함께 추운 겨울에 차디찬 바닷물 속에 뛰어들어 표류하는 20명의 인민들을 희생적으로 구원했다는 보고를 받으시고 지난 5월 인민을 위해서 발휘한 이들의 훌륭한 소행을 높이 평가해 주시는 크나큰 은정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당은 20여 년을 하루와 같이 원군길에 몸과 마음을 다 바쳐온 이들 부부를 전국 원군 미풍 열성자 대회와 제4차 전국 어머니 대회를 비롯한 여러 대회들에 불러주었고, 황금숙 동무에게는 조선노동당원의 고귀한 영예도 안겨주어 이들의 삶을 빛내어 주었습니다. 절세미인들의 믿음 속에 구역인민회의 대의원으로 자라난 김인성 동무는 받아하는 사랑과 은정에 조금이라도 보답할 일념으로 원군 사업과 함께 맡은 혁명과업 수행에서도 성과를 일으켜서 집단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김인성 동무는 한계작업반을 책임진 반장으로서 맡은 거칠 생산을 누리기 위한 이런 사업을 하는 그 바쁜 속에서도 원군을 최대의 애국으로 여기고 온 가족을 원군 사업에 떨쳐나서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소의 모든 종업원들은 김인성, 황금숙 동무들에 대해서 저저마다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우리 가정에 베풀어준 당의 사랑과 은정을 한시도 잊지 않고 저와 아내는 물론 우리 자식들도 경의하는 원수님의 선군영도를 충정으로 받들어 나가는데 모든 지혜와 열정을 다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숭고한 국민적 자각을 안고 인민군 군인들과 조국의 번영을 위한 길에 애국의 마음을 다 바쳐가고 있는 김인성, 황금숙 동무들. 오늘도 이들은 경의하는 원수님의 선군 영도를 따라 변함없는 원군의 길, 애국의 한 길을 힘차게 걸어가고 있습니다.